Welcome back to M Drive. 이미지 속에 있는 항공기는 KF-21 보라매로 한국과 인도네시아가 공동 개발한 차세대 다목적 전투기이다. 이 전투기는 4세대와 5세대 사이의 격차를 메우도록 설계되었으며 실제 스텔스 전투기에서나 볼 수 있는 첨단 기능을 다수 탑재하고 있다. KF-21은 한국이 추진해온 항공우주 분야에서 가장 야심찬 프로젝트 중 하나로 지역 방위 능력의 비약적인 상승과 기술적 독립, 그리고 글로벌 항공시장에서의 경쟁력 강화를 상징한다. 매트 블랙의 매끈한 기체, 쌍발 엔진 구성, 날카로운 nose profile, 그리고 blended wing 형태의 유선형 실루엣은 이 전투기가 미래 전장 환경을 위해 설계된 고성능 플랫폼임을 한눈에 보여준다. KF-21만의 독특한 외형은 스텔스 기하학과 공기역학적 효율성 사이에서 완벽한 균형을 이룬 데서 비롯된다. 완전 스텔스 전투기 F-35 등 수준은 아니지만 정면 기축 방향의 레이더 반사 감소를 목표로 설계된 기체 형상은 레이더 피탐율을 크게 줄여준다. 또한 외부 hardpoint와 향후 블록에서 적용될 내부 무장창을 겸비하여 무장 유연성 역시 확보하고 있다. 조종석 내부는 기존 전투기에서 볼 수 있었던 아날로그 패널 대신 완전 디지털 glass cockpit으로 전환되었다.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항전 장비, 센서 융합 정보, 레이더 데이터, 항법 시스템 등을 하나의 화면에 통합해 조종사에게 제공한다. HUD, head-up display는 핵심 정보를 조종사 시야에 직접 투사하여 외부 상황 인식 능력을 극대화한다. 한국은 조종사 기계 간 인터페이스 최적화를 강조해 고압 상황에서도 조종사가 최소한의 부담으로 빠르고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설계했다. Fly-by-wire FBW 시스템은 조종사의 미세한 입력에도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고기동 공중전이나 회피기동에서도 높은 정확성을 보여준다. 캐노피는 넓은 시야를 제공하면서도 강도와 스텔스 특성을 모두 충족시키도록 설계되었다. 모든 요소는 극한의 공중전 환경에서 조종사의 생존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외부에서 바라본 KF-21은 현대적이고 강렬한 존재감을 뿜어낸다. 바깥쪽으로 기울어진 쌍미 구조는 안정성과 스텔스 성능 모두에 기여하며 두 개의 엔진은 뛰어난 추력을 제공해 최고 약 마하 1.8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평가된다.
쌍발 엔진 구성은 장거리 임무나 해상작전에서 더욱 높은 신뢰성과 생존성을 확보하게 한다. 상공에서 날아가는 기체를 보면 완벽한 대칭성과 blended 구조가 공기역학적 설계의 깊이를 반영한다. 기체 하부에서는 넓은 공기 흡입구와 날카로운 라인이 전투기 특유의 공격적인 실루엣을 완성한다. 구름 위를 가르며 비행할 때 햇빛 아래 드러나는 매트 기체 표면의 반사와 곡선미는 영화 같은 장면을 연출한다. KF-21의 큰 기술적 성과 중 하나는 한국이 자체 개발한 AESA 레이더 시스템이다. 수천 개의 송수신 모듈을 갖춘 AESA 레이더는 빠른 빔 조향 능력, 높은 내jamming 성능, 장거리 탐지 능력, 다중 목표 추적 능력을 제공한다. 이 레이더는 상대보다 먼저 탐지하고 상황을 선점할 수 있는 핵심 센서이며 전자전 장비, 적외선 탐지 추적 시스템, IRST, 전술 데이터 링크와 결합되어 KF-21을 현대 네트워크 중심전에서 강력한 전력 증폭기로 만들어준다. 이 전투기는 지상군, 해군, 타 항공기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하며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공중에서 센서와 타격 기능을 통합한 전략 자산으로 기능한다. 기동성과 안정성 측면에서도 KF-21의 성능은 뛰어나다. 초기 시험 비행에서 기수 상승, 고도 변화, 기동성 테스트 모두 안정적으로 통과했고 조종사들은 민감하면서도 균형 잡힌 조작감을 높게 평가했다. 무장 시험 비행에서는 공대공 미사일, 정밀유도폭탄, 외부 연료탱크 장착 등이 성공적으로 검증되었다. 개발이 진행되면서 장거리 미사일, 고정밀 공대지 무장, 블록 업그레이드 후 내부 무장창 등도 적용될 예정이다. KF-21은 한국 공군의 F-4, F-5를 대체할 주력기로 계획되었으며 인도네시아 공군의 전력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KF-21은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현대적으로 설계되었다. 모듈화된 구조로 부품 교체와 정비가 용이하고 복합 소재와 레이더 흡수 구조를 적용해 내구성과 스텔스 성능을 동시에 확보했다. 기체는 극한의 환경 변화, 고지하중, 장기 운용을 고려해 설계되었으며 풍동 시험과 구조 해석을 통해 강도를 검증했다. 매트 블랙 도장은 전투기의 위압감을 높이는 동시에 공기역학적 효율과 RCS 감소에도 기여한다. 전면에서 보면 KF-21은 날카롭고 당당한 인상을 준다. 예리하게 뻗은 노즈, 매끈한 동체, 넓은 캐노피가 현대적 전투기 실루엣을 만들어낸다. 공기 흡입구는 넓고 낮게 위치하여 엔진으로 효율적인 공기 유입을 확보한다. 전면은 스텔스 기하학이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으로 햇빛과 구름 사이에서 대비되는 기체 표면이 전투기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한다.
후면에서 바라보면 강력한 쌍발 엔진과 배기구가 눈에 띈다. 꼬리 날개는 절제된 각도로 세워져 있으며 미세한 열신호 관리까지 고려해 설계되었다. 비행 중 후방으로 멀어져가는 KF-21의 모습은 강력한 엔진 플레임과 구름 사이로 흩어지는 배기 흔적이 조화를 이루며 압도적인 장면을 연출한다. 상공에서 내려다본 KF-21은 blended wing 구조와 완벽한 대칭성이 돋보인다. 항력 감소를 목표로 정교하게 설계된 날개, 유려한 동체 라인, V자 형태의 미익은 공기역학적 효율성의 정점을 보여준다. 매트 블랙의 질감은 미래적인 정밀 타격 전투기의 이미지를 강화한다. 조종석 내부는 첨단 기술의 집약체다. 불필요한 요소 없이 모든 버튼과 스위치, 디스플레이는 정교하게 배치되어 있으며 레이더 정보, 비행 데이터, 위협 탐지, 표적 추적 화면이 통합되어 조종사에게 제공된다. 센서 융합 기술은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정리해 조종사가 짧은 시간 안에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고지 상황에서도 조종사를 안정적으로 지탱하는 좌석과 견고한 하네스 시스템은 장거리 임무와 고난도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다. 조종석에서 바라보는 구름층과 끝없는 하늘은 전투기 내부가 전투사령실이면서 동시에 압도적인 전망대가 되게 한다. KF-21 보라매는 단순한 전투기를 넘어 한국의 기술력, 국가적 의지, 그리고 미래 항공력을 향한 도전 정신을 상징한다. 수년간의 연구, 막대한 투자, 국제협력, 엔지니어들의 노력 끝에 탄생한 KF-21은 한국 항공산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 또한 합리적인 가격과 높은 기술적 완성도로 전 세계 전투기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 미래 전장 환경을 염두에 두고 개발된 이 전투기는 속도, 스텔스, 센서, 타격 능력을 일체화한 차세대 전력으로 평가된다. 시험 비행을 반복하고 개발이 진행될수록 KF-21은 점점 더 완성형에 가까워지.